말씀으로 변화를 누리는 하루 벌스데이 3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4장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는데 그 길이가 20자이고 너비가 20자이고 높이가 10자이다. 그 다음에 후람은 또 놋쇠를 부어서 바다 모양 물통을 만들었는데 그 바다 모양 물통은 그 지름이 10자, 높이가 5자, 둘레가 30자이고 둥근 모양을 하는 물통이었다. 그 가장자리 아래로는 돌아가면서 놋쇠로 만든 황소 모양이 있는데 이것들은 놋쇠로 바다 모양 물통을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서 만든 것이다. 또한 12마리의 놋쇠 황소가 바다 모양 물통을 떠받치고 있는데 세 마리는 북쪽을 바라보고 세 마리는 서쪽을 바라보고 세 마리는 남쪽을 바라보고 세 마리는 동쪽을 바라보고 서 있는데 등으로 바다 모양을 떠받치고 있었다. 황소는 모두 엉덩이를 안쪽으로 향하고 있었다. 그 놋쇠로 된 바다 모양 물통의 두께는 손 너비만 하였다. 그 테두리는 나리꽃 봉오리 모양으로 잔의 테두리처럼 둥글게 만들었다. 그 용량은 물을 3,000말 정도 담을 수 있는 것이었다. 솔로몬은 또 씻을 물을 담는 대야 10개를 만들어서 다섯은 오른쪽에 두고 다섯은 왼쪽에 두어 번제물을 씻는 데에 사용하게 되었다. 그러나 바다 모양 물통에 담긴 물은 제사장들이 씻을 물이었다. 그는 또 금 등잔대 10개를 규격대로 만들어서 본당 안에 두었는데 다섯은 오른쪽에 다섯은 왼쪽에 두었다. 그는 또 상 10개를 만들어서 본당 안에 두었는데 다섯은 오른쪽에 다섯은 왼쪽에 두었다. 그는 또 금쟁반 100개를 만들었다. 그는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을 만들고 큰 뜰 대문에는 문짝들을 만들어서 달고 놋쇠를 입혔다. 바다 모양 물통은 성전의 오른쪽 동남쪽 모퉁이에 두었다. 후람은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다. 이렇게 후람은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에다가 해놓으라고 시킨 모든 일을 마쳤다. 그가 만든 것들은 기둥과 그 두 기둥 꼭대기에 얹은 둥근 공 모양한 기둥 머리둘과 그 두 기둥 꼭대기에 있는 공 모양한 기둥머리를 씌운 그물 두 개와 기둥 꼭대기에 있는 공 모양한 기둥머리를 씌운 각 그물에다가 두 줄로 장식한 석류 400개를 만들었다. 또 그가 만든 것은 받침대와 받침대 위에 놓을 대야와 바다 모양 물통 한 개와 그 바다 모양 물통 아래에 받쳐놓은 황소 모양 12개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였다. 이런 일의 전문가인 후람이 주님의 성전에서 쓸 것으로 솔로몬에게 바친 모든 기구는 광택나는 놋쇠로 만든 것들이었다. 왕은 이 기구들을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 있는 요단 계곡의 진흙에 부어서 만들게 하였다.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너무나 많이 만들었으므로 여기에 사용된 놋쇠의 무게는 아무도 모른다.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성전 안에다가 둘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빵을 늘 차려놓는 상들과 지성소 앞에 규례대로 켜놓을 순금 등잔들과 등잔대들과 순금으로 만든 꽃장식과 등잔과 부집게와 순금으로 만든 심지 다듬는 집게와 대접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과 성전 어기, 곧 성전의 맨 안쪽 지성소의 문짝들과 성전 본관의 문짝들이었다. 이 문짝들도 금으로 입혔다. 아멘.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4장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 내부의 모든 기구를 완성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번제단, 물두멍, 등잔대, 상, 향단, 기둥 장식 등 성전에서 사용할 거의 모든 도구와 장식을 하나하나 준비하는 장면이 아주 정밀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말씀도 길기 때문에 이 내용이 겉보기에는 지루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얼마나 세심하고 정성스럽게 준비되어야 하는지 그에 대한 깊은 영적인 메시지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하죠. 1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는데 그 길이가 20자이고 너비가 20자이고 높이가 10자이다. 솔로몬은 먼저 제사를 위한 번제단을 준비를 합니다. 가장 앞에, 가장 크게. 이것은 예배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성전은 사람의 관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제물과 마음을 올려드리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이 화려한 구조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의 중심을 세우는 이름을 이 첫 구절에서 분명히 선포하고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본문에는 아주 디테일한 묘사들이 등장을 하는데, 특히 큰 물두멍과 그 아래에 받치는 12마리의 황소 모양 받침은 실용성을 넘어선 장식과 상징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 기물들을 묘사를 하고 있죠. 등잔대 10개를 금으로 제작하고 떡을 올려놓을 상 10개를 만들고 순금으로 만든 향단을 만들고 심지어 문짝의 경첩과 기둥 꼭대기의 백합 모양 장식까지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만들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모든 기구는 사람의 주목을 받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해서 정성껏 준비된 것들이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눈에 잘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특정한 사람들, 제사장이나 제사를 드리기 오는 사람들 보일 수 있는 곳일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해서 금으로 만들기도 하고 아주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준비되는 것들을 보면은 어떤 대중의 칭찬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한 그 예배를 위한 준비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정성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섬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본문은 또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 솔로몬은 모든 것을 다 마쳤다라고 되어 있고 주님의 성전 앞에 놓을 금제단과 상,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만들고 그 모든 것들을 순금으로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성전의 모든 요소는 무질서하고 대충 만든 것이 아니라 정교하고 아름답고 질서 있는 구조로 채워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린 예배와 도구들은 기능과 순서에 맞게 세심하게 배치가 되었고 그 안에는 하나님의 질서와 계획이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하나님이 혼돈이 아닌 질서의 하나님이시며 아름다움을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우리가 드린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 한 번의 시간이 아니라 그 앞에 준비한 우리 마음의 자세와 시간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건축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주일 하루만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주일을 준비하기 위한 우리 토요일의 모습도 너무나 필요하고요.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의 모습도 너무나 필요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을 아름답게 건축을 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들의 모습을 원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한 공간을 준비할 때에 크기보다 깊이, 보여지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에 더 큰 정성을 쏟았습니다. 우리의 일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머물 수 있는 조용하고 진실된 중심을 준비하는 삶. 그것이 여러분 성전 건축의 정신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마음에 담고 시작하는 여러분의 매일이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자리까지 정성을 다했던 솔로몬처럼 저도 주님 앞에 숨김없이 진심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예배와 삶이 겉모습보다는 중심으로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묵묵히 하나님을 위한 자리에서 충실하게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머무실 수 있는 마음을 짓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매일의 삶을 통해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정말 아름답게 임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